야! 구니야! <laughs> 여기 있어. 아유. 야, 새끼야! 걸렸겠지 뭐. 완전 여기 올무 걸렸을 거 아니야. 한번 풀어주세요. 여기 있네. 목에 걸렸네. 아유.
아, 새끼라고.
아, 이거 어떤 놈이야 이거. 아유, 그래도 다행히. 예? 얘가 가만 있어!
내가 소리 들었다니까, 이거.
아, 이런 걸 지금 해놓으면 어떻게 이거 지금. 아유, 진짜.
아까 소리가 소리가 이것만이다.
그러니까 구니가 얘 소리가 나니까 여기까지 와가지고 자기도 이거에 지금 걸린 거야 이거에.
아까 야, 우는 소리 이거 뺐어, 그러면. 저 본인 소리가 안 뺐어.
근데 저거를 지금 구니야!
시동소리 났나?
모르죠 뭐. 구니야, 구니야, 그만해. 야, 구니가 하루 정도 12시간 묶여있던 여기에 고라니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풀어줘야 되는데 많이 다쳤는데 뭐 방법이 없네. 그냥 풀어주는 방법밖에는. 어디지?
됐잖아.
저기 있다. 응? 제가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한참 걸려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응? 한참 걸려가지고 저거 아이고 등이 다 까졌어요. 근데 치료는 지금 해줄 방법이 없고. 야! 가만히 있어 이놈아! 아유, 저 등 다 까진가 봐요 저거. 지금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치료할 방법은 없어요.
아까 하고, 있어.
예. 이빨 봐요. 어휴, 야생이는 무섭고. 등을 지금 아유 불쌍해라. 아니, 며칠 된 것 같죠?
네.
그래서 자르면 안 되나? 저걸로 그냥? 리빠로?
잘라줘.
아, 됐다 됐다. 아, 됐어 됐어. 잘라, 저 리빠로.
안 잘라진다, 이제.
아, 안 잘라진다고요? 아, 됐다. 아, 아우. 야, 가만히 있어 이놈아. 풀어줄 테니까 밑으로 당겨봐봐.
근데 이게 괜찮겠어요? 치료는 안 해줘도? 방법이 없지. 다 뺐어? 네, 자, 뒤로 가시죠. 잘 가, 이놈아. 가! 에휴. <laughs> 아이고, 구니야, 너랑 아주 고생했다.
아이큐.
아유, 저기. 이게 아까 그 찍은 거기서 가져온 건데, 이게 이제 고라니 올무에 올무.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구니가 하루 밤새도록 묶였던 거고, 요게, 아휴, 그 고라니가 묶였던 건데, 요거 풀어주고 잘랐는데, 아, 이걸 만약에 쳤으면은 하루하루는 가가지고 점검을 해서 진짜로 할 소리는 아니지만 얘를 잡아먹으면은 뭐 어떻게 하든지 해야지. 이걸 고통이 얼마나 힘든데겠어. 근데 제 사실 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라니가 사는 나라예요. 전 세계적으로 멸종 희귀종인가 뭐 그래. 아, 근데 뭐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 뭐 많이 나도 뭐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런 건 마음이 안타까워요. 그래도 살려줘야지 어떻게. 아침부터 그래 구니도 구하고 아유 마음이 아파.